당신을 찾기보다 사람을 찾았죠. 당신을 믿기보다 나를 믿었죠. 당신을 찾기보다 사람을 찾았죠. 당신을 믿기보다 나를 믿었죠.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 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기도 없는 또 똑같은 일상 속에 나는 언제나 후회뿐이죠. 습관처럼 똑같은 후회 속에 나는 언제나 실패뿐이죠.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어요. 하지만 당신은 하실 수 있잖아요. 일을 이루실 분 당신인 걸 알아요. 주님께 감사드려요. 당신을 찾기보다 사람을 찾았죠. 당신을 믿기보다 나를 믿었죠. 당신을 찾기보다 사람을 찾았죠. 당신을 믿기보다 나를 믿었죠. 기도 없는 똑같은 일상 속에 나는 언제나 후회뿐이죠. 습관처럼 똑같은 후회 속에 나는 언제나 실패뿐이죠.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어요. 하지만 당신은 하실 수 있잖아요. 일을 이루실 분 당신인 걸 알아요. 주님께 감사드려요.
오늘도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고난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우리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좀 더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모두가 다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이럴 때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어, 나만 혼자 힘든 시간 보낸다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같이 힘든 시간 보내고 있음을 잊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삶은 나의 선택에 의해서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내가 살아갈 수 있다는 건 반드시 누군가가 부여해준 삶의 목적과 의미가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인생은 비로소 누군가가 부여해준 의미가 있는 인생이기 때문에 늘 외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그 누군가를 찾기 위한 여정이기 때문에 그 누군가를 찾기 위해서 우리들은 늘 무언가를 채울 대상, 나를 의지할 대상을 찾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혼자 있는 걸 좋아한다고 하면서도 사람에게 의지하거나 돈에게 의지하거나 세상에게 의지하고 어느 날 문득 아무리 채워도 갈급한 심령, 텅 비어있는 자기 자신을 만나게 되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모습은 혹시 아닌가요? 어, 코로나십구 시기를 지내는 것뿐만 아니라 평상시에도 이런 삶을 우리들이 살아갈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신앙생활은 우러를 앙, 믿을 신, 즉 믿는다는 건 뭐냐면 우러를 앙입니다. 우러러 보아야 합니다. 우러러 본다는 것은 올려본다는 겁니다. 이 땅에서는 더 이상 채울 수 있는 게 없어서 머리를 높이 쳐들고 우러러 하나님에게서 채움받기를 바라야만 합니다. 그래서 바른 것을 원하고 올바른 것을 바라볼 때 우리 마음에 참된 평안이 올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렇게 살아보지 않으면요, 우리는 아무리 살아도 언젠가는 내가 그 기대했던 존재로 인한 갈급함, 그런데 사실상은 늘 세상의 것들이었던 바로 그것을 구하고 다시 비어있는 인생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삶이 늘 공허의 연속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데 어떠한 것이 우리를 비로소 우러러보게 할 수 있을까요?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시선을 벗어나서 우러러볼 수 있게 할까요? 그것은 바로 기도밖에 없습니다. 기도는 바로 나 자신을 채우조, 채우고자 했었던 욕망을 이제는 하나님 뜻으로 채워보고자 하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혹시나 이와 같은 삶을 한 번도 살아보지 않았다거나 아니면 그것을 잊고 있었다면 이번 한 주 동안 그렇게 살아보지 않으시렵니까? 오늘 말씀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 이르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알고 오셨던 예수님은 그러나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이 십자가를 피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기도의 시작은 그러므로 여러분 늘 자기의 간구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거룩한 척하고 기도하는 건 바로 바리새인들의 기도죠. 여러분, 우리들의 기도는 어린아이의 순수함, 즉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이 있어요. 이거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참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시면서도 얘들아, 내가 정말 죽게 됐다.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이 이렇다는 거예요. 나 죽게 됐다. 정말로 죽고 싶은 마음인 겁니다. 또 심히 고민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정말 많이 고민한 거예요. 그런데 이때 예수님이 부탁하신 것은 다른 지체들에게 얘들아, 너희가 여기서 좀 깨어 있어다오. 그리고 예수님은 땅에 엎드려서 될 수 있는 대로 이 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저 진짜 십자가 지기 싫습니다. 그래서 삼십육 절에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으면 예수님께서 아버지에게 이렇게 기도했겠어요. 이것이 바로 기도의 시작입니다. 그러나 삼십육 절 하반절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는 자기 욕망, 자기 바램의 솔직한 고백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뜻에 순종해 보겠다는 결단이 함께 어우러질 때 비로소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으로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 또한 기도 없이는 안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자신의 제자들을 데리고 기도하러 가셨지만 그들은 정말로 피곤해서인지 아니면 습관이 되지 않았는지 몰라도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냥 잠에 들고 말았습니다. 당연히 예수님의 마음에 합하지 않죠. 가장 믿었던 사람들이고 이들에게 자신의 정말로 힘든 마음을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좀 기도해줘야죠. 그런데 그렇게 믿었는데도 배신하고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을 사랑한다는 건 얼마나 힘든 일이겠어요. 예수님이 심지어 간절하게 부탁했음에도 그 마음조차 몰라주는 사람 여러분 사랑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도 예수님께서 마지막 오늘 말씀에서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은 기도를 마치고 나서 하나님의 뜻에 자기를 맞춘 이후에는 사람을 보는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사람에게 대하는 말이 달라졌고 행동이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이들의 행동에 대해서 너희 자고 쉬어라. 그 상태를 수용하고 이해하면서도 사십이 절에 일어나서 함께 가지고 사랑해 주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말씀 삼십육 절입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사람을 사랑할 힘도 그 사람을 위해 내가 십자가를 질 수 있는 힘도 그것은 자기의 정말 바램을 솔직히 고백하는 것과 동시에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결단의 고백이 함께 어우러질 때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될 것입니다. 앉은 자리 기도회를 드리시는 여러분, 얼마나 힘드십니까?
이때 우리는 고난주간을 함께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고난주간은 주님께서 자기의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고 구하며 십자가로 사랑을 일구신 사랑의 기간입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사랑하고 있습니까? 정말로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까? 만약에 그것이 잘 안 되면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려고 하지 말고 이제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 아버지께 솔직한 여러분의 마음을 아뢰음과 동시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는 고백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딱 한 번만 그동안 교만하게 했었던 기도의 모든 습관들을 버리고 어린아이 같은 여러분의 바램을 고백한 이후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되기를 바란다는 결단까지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사랑의 기도가 여러분에게 구현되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그런 여러분들이 비로소 우리 삶이 행복해지기 위해서 바라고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기간이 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십자가 사랑이 부활의 능력으로 인도해 나가는 시간이 될 것을 굳게 믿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